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어떤 촬영하는지 알고 있어요?
어, 나무집, 나무집이요.
몰라요.
맞아요. 채연이는 나무집 안에 어떤 방을 만들고 싶어요?
어, 마법의 정원이요.
놀이터요.
막 바다가 펼쳐지고 신나게 춤을 추고 노래 부르는 댄스방을 만들고 싶어요.
실제로 나무로 지은 집을 본 적이 있어요?
어, 아니요.
본 적은 없어요.
있어요. 옛날에 엄마 아빠랑 펜션 갔다가 통나무 집을 본 적이 있어요.
이건 진짜로 만든 나무집이에요. 실제로 나무집을 짓고 살면 어떨 것 같아요?
멋있을 것 같아요.
살고 싶어요. 마음이 깨끗해지면서 공기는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산속에 있으니까 벌레가 많이 꼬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요즘에는 벌레를 막을 수 있도록 목재를 처리하기 때문에 벌레가 잘 생기지 않아요.
그런 나무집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나무집에 불이 나면 어떡해요?
나무집은 철근과 콘크리트로 지은 집보다 더 천천히 타고 유독가스는 적게 배출해서 화재에 더 안전해요. 그럼 나무집을 지을 나무는 어디서 가져올까요?
음, 아프리카요.
어, 마트에서 가서 산이나 숲에서 가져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산이 아프지 않아요?
오래전부터 우리나라에는 나무를 심고 수확하는 목재림이란 숲이 따로 있었어요. 목재로 쓸 큰 나무를 수확한 자리에 다시 어린 나무를 심고 가꾸면 어린 나무도 목재도 탄소를 흡수해줘서 숲도 우리가 사는 지구도 더 푸르고 건강해져요. 아영이는 나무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?
어, 새 집을 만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. 환경에 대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나무 덕분에 깨끗해지거나 그런 걸 학교에서 배워가지고 그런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사람들이 나무를 더 많이 심고 나무를 더 아끼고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.
그럼 지금부터 친구가 상상하고 있는 나무집을 한번 그려볼까요?
네, 지금 그려요?
네.
저는 돌고래를 좋아하거든요. 물고기들이 상상을 못할 정도로 뭔가 패셔니스타 되면 어떨까 해가지고 돌고래도 타고 요 위에 있는 상어도 한번 타보고 싶어요. 이거는 연못에 어, 물고기들이 있는 거고 어, 나무한테 물도 주고 새랑 말도 하고 싶어요.
문을 열고 들어가면 트램폴린도 있고요. 하늘은 날아서 구름도 잡을 수 있고요. 여긴 누구든 와서 놀 수 있는 놀이터예요.
빛나는 조명 밑에서 춤을 추면서 거울을 볼 수 있고 노래도 부르면서 볼 수 있고 새로운 춤을 배울 수 있도록 티비까지 하나 만들어놨어요. 음표들이 날아다녀요. 제때 잘 쓰고 소중히 가꿀 때 나무는 더 오래 우리 곁에 있습니다. 뚝딱뚝딱 나무집에 놀러오세요.